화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을 줌을 통하여 컨퍼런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코로나십구 이후의 교육 선교 방향과 제언, 문제점의 해결 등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교육 선교의 전문가 두 분을 초청하여 강의를 듣고 또 앞으로의 선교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선교사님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지금 코로나십구 이후에 선교 사역지는 많은 사역을 하기보다는 예수님께서 모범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적은 소수이지만 절, 정의 요원을 양성해야 되는, 제자를 양육해야 되는 그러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선교 사역을 감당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힘있게 후원해 주시던 우리 후원 교회들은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차량이 비탈길을 하염없이 내려가듯이 성도님들의 예배 출석률은 줄어들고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던 그 열정들이 식어져 가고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사역하는 사역지는 어떻습니까? 사 차 산업혁명이 시작되고 모든 원주민들의 손에 모바일 폰이 들려지고 그들의 생각에는 물질 만능주의, 세속화, 점점점 각 지옥에 가깝게 떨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선교지에 불러주셔서 교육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오늘은 이십육 회 세계선교사 컨퍼런스 칠 차 미팅을 통하여 지금까지의 교육 선교에 대한 제반 사항을 뒤돌아보고 검토하고 반성하며 코로나십구 이후에 제사 차 산업혁명이 시작되는 이 시점에 효과적인 선, 교육 선교에 대한 방향을 제시하고 제언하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을 꼭 내셔서 오늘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이 줌 컨퍼런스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유익을 얻는 시간이 되실 것입니다. 보람이 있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잠시 후 여덟 시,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줌 컨퍼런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